거예요.
와, 이 나뭇잎 떨어지는 거 봐. 용감하시다.
가방이 무거워요.
아, 많이 싸우셨어요?
체지방은 높은 편인데,
좀 걷던 분들이면 모르겠는데 처음 만약에 진짜 걷는다고 하면 되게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용감하시다.
근데 서울에 사람 많은데 어깨 부딪히면서 걷는 거 하고 다르니까 아무래도 그렇게는 6시간을 걸어는 봤어요.
네네. 하고 다르죠. 예. 예.
근데 그것도 힘들어요.
걸어보셨구나.
이렇게 빠르게 걷지도 않고 멀리 걷지도 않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치이는 게 더 힘들더라고요.
음. 맞아요, 맞아요. 근데 이런 길은 좋잖아요.
이런 길은 뭐 쉬었다 가고 쉬었다 가고 한다니까는.
예. 그리고 이렇게 거의 뭐 1시간에 10분꼴로 계속 쉬어줄 거예요, 아마. 예. 그러면 갈 수 있어요.
저는 이게 걷는 거는 괜찮은데 가방이 무거워요.
네. 아, 많이 싸우셨어요?
아니요, 저 진짜 조금 싸왔거든요.
<laughs>
근데 저는 원래 걸을 때도 가방도 안 갖고 다니는 사람이에요.
어. <laughs> 어.
핸드폰도 무겁다고 핸드폰도 그냥 핸드폰하고 지갑만 들고 다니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물을 좀 챙겨야 되니까.
음. 그쵸. 도시락도 막.
네.
<laughs>
그러다 보니까 가방을 매는 게 힘드네요.
맞아.
걷는 것보다.
맞아요. 원래 이렇게 가방 진짜 가볍게 하고 걸어야지 오래 걸을 수 있는데 오늘은 막 물도 챙겨야지, 간식도 챙겨야지, <laughs> 도시락도 챙겨야지 하니까
체지방은 높은 편인데 근육량은 적어가지고 안 그래도 그렇게 그런 거를 버티지는 못하거든요.
아,
그러니까 너무 무거워요.
체지방도 안 높아 보이시는데요.
체지방이요? 체지방 저 몸에 비해서는 지방이 많은 편이래요.
<laughs> 날씬하신데? 날씬하신데?
근육량이 너무 없다, 너무 없다고, 없어도 너무 없다고 그래가지고.
아, 아, 그렇구나.
그러니까 간신히 제 몸만 그냥 가지고 걷는 거예요.
와, 이 나뭇잎 떨어지는 거 봐.
비다.
와.
눈인가?
아.
조금은 달콤한, 조금은 새콤한 흘러나오는 향기가 나를 자꾸만 이끄네.
매년 봄바람이 살며시 불어올 때면 새파란 하늘 아래 하얀 그 지붕 아래 싱그런 초록빛에 물든 풀숲 아래서 영롱이 새빨간 그 빛을 뿜으며 나를 유혹하는 치명적인 빛깔, 누군가 웃겠지 그깟 과일 하나. But you're my most favorite. 내년 이맘때면 날 설레게 하네. Oh, yeah, yeah, yeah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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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